1890년부터 1842년까지 벌어진 아편 전쟁은 청나라에 충격적인 패배를 안겼습니다. 영국의 강력한 군함과 현대식 무기에 밀린 청나라는 난징조약을 체결하며 홍콩을 영국에 할양하고 상하이 등 5개 항구를 개항해야 했습니다. 이 조약으로 청나라는 2,100만 달러의 배상금을 지불하고 아편 무역을 사실상 묵인하는 치욕을 겪었습니다. 아편으로 인해 사회가 피폐해지고 서구 열강의 경제적 침탈이 본격화되는 계기가 되었죠. 1821년 홍수전이 이끄는 태평천국 운동이 광서성에서 시작되어 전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기독교적 요소를 가미한 이 운동은 평등사회를 표방하며 10년간 2천만 명 이상의 희생자를 낸 대규모 내전으로 발전했습니다. 1853년 난징을 점령한 태평천국은 청나라 정부를 위협했지만 극단적인 종교 통치와 내부 분열로 결국 실패했습니다. 이 사건은 청나라의 쇠퇴와 체제 불안정을 극명하게 보여주었죠. 1860년대 청나라의 지도자들은 서구의 우월성을 인정하고 양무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증국번과 이홍장 같은 관료들이 강남제조국을 설립해 근대식 무기와 선박을 생산했고 서양식 군사훈련을 도입했습니다. 하지만 이 개혁은 기술만을 흉내낸 표면적인 변화에 그쳤으며 봉건적 체제는 유지되었습니다. 상하이에 첫 철도가 놓이고 전신선이 설치되는 등 물적 기반은 발전했지만 제도 개혁의 부재가 한계로 작용했죠. 1850년 시작된 제2차 아편전쟁에서 영불연합군은 1860년 베이징을 점령하고 원명원을 불태웠습니다. 베이징 조약으로 청나라는 더 많은 항구를 개방하고 외국 공사의 베이징 상주를 허용해야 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중국의 반식민지화가 가속화되었으며 서구 열강의 경제적 지배가 확고해졌습니다. 태평천국 진압을 위해 외국 군대의 도움을 받은 청나라는 점점 더 열강의 간섭에 노출되는 모순을 겪었죠.